이런 기본소득을 정기적으로 계속 지급하면 어떨까? 그럼 정기적으로 계속 지급하려면 재원이 있어야 됩니다. 그냥 재정에서 계속 주겠다라고 하는 거는 무책임하고요. 재원을 마련해야 되는데 오늘은 이제 재원 마련과 관련된 전략을 여러분과 나누려고 합니다. 가장 좋은 재원은 뭘까? 저는 세 가지 조건을 제가 제시했는데요. 그중에 하나가 재원 마련에 있어서 그 재원 자체가 권리라고 하는 것이 좀 분명해야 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기본소득이라고 하는 것은 필요해서, 그러니까 4차 산업혁명이 도래했고 일자리가 불안해지고 불평등이 심화되니까 필요에 의해서 주는 것이 아니라 마땅히 누려야 할 권리다. 또 두 번째는 재원을 마련하는 것 그 자체가 불평등 해소에 도움이 되는 것. 마지막으로는 재원 마련하는 것이 경제를 좀 위축시키고 생산을 위축시키는 게 아니라 오히려 생산을 촉진시키고 보다 경제를 효율적으로 만드는 것. 그런 세 가지 조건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재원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기에 딱 들어맞는 것이 있는데요. 여러분 아시듯이 토지입니다. 예, 토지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만들지 않았습니다. 예, 토지가 없으면 사람은 살 수가 없습니다. 자동차가 없으면 불편한데요. 토지가 없으면 생존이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이해관계를 떠나서 조금만 생각해 보면 토지에 대한 권리는 모든 사람들이 평등하게 누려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결론이 자연스럽게 도출돼요. 게다가 토지에서 발생하는 가치, 이 가치라고 하는 것이 토지 주인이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사회가 만들어냈다는 것입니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요인인데요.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에서 가장 땅값이 비싼 곳은 강남입니다. 강남이 왜 이렇게 땅값이 비쌀까요? 그것은 수십 년 동안 중앙정부가 강남 중심 정책을 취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에 중앙정부가 수십 년 동안 강남이 아니라 경기도에서 토지 가치가 가장 좀 낮은 곳 중에 하나인 가평 중심 정책을 취했다면 어떻게 될까요? 가평의 땅값은 아마 지금보다 수백 배 올라왔을 겁니다. 예, 이렇게 토지 가치라고 하는 것은 사회가 만들어냈으니, 또 토지라고 하는 것은 모두가 같이 누려야 될 자원이니 거기서 세금을 걷어서 모두가 누리는 것은 필요에 따라서 필요하니까 우리가 누리는 게 아니라 권리, 마땅히 내가 누려야 될 권리로서 누리는 거다라고 하는 게 정확히 드러납니다.
또 하나는 토지 때문에 대한민국의 불평등의 주범이 우리 시민들이 다 알듯이 토지입니다. 부동산이라고 하는데요. 정확히 말하면 토지죠. 부동산은 토지와 건물의 합인데 건물은 시간이 지나면 가치가 떨어집니다. 반면 토지는 가치가 올라갑니다. 우리가 굉장히 낡은 재건축 아파트가 비싼 이유는 건물 가격이 비싼 게 아니라 땅값이 비싼 것이죠. 토지가 불평등의 주된 원인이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고요. 또 토지 투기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비생산적인 경제활동인데 이것 때문에 경제 혁신도 일어나기가 어렵고 방해 요인이 되고 효율도 떨어지는 경제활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토지에서 마련하는 것이 가장 좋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면 토지가 제가 처음에 불평등의 주범이라고 했는데 정말 그런가 한번 몇 가지 데이터를 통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 대한민국에 5천만 명이 있다고 하고 그중에 1%, 50만 명이 민유지, 개인 토지에서 50만 명이 차지하는 비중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보면요. 면적으로 보면은 53.6%의 토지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물론 가액으로 보면 좀 떨어지는데요. 33.8%입니다. 대한민국 인구의 10%, 그러니까 500만 명이 소유한 토지, 민유지의 비중은 얼마나 되냐면 96.5%이고요. 가액으로 보면 79.1%의 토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토지 소유 편중도가 굉장히 심하구나라고 하는 것을 대번에 느낄 수 있죠. 또 다른 자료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는 세대별로 나누는 건데요. 우리나라의 세대가 약 2200만의 세대가 있습니다. 그 중에 토지를 소유한 세대는 1350만 세대가 토지를 소유하고 있고요. 850만 세대는 토지가 한 평도 없습니다. 1300만 세대를 10분위로 10등분으로 나눠서 그 가장 토지를 적게 가진 세대, 그 분위를 1분위, 가장 많이 토지를 소유한 그 분위를 10분위라고 하면 1분위부터 10분위 이렇게 이 그림을 보시면 1분위부터 9분위까지는 천천히 이렇게 느릿하게 증가를 하죠. 갑자기 10분위에서는 증가 속도가 확 가속도가 붙었습니다. 10분위가 토지한 그 세대가 소유한 토지는 77.2%의 면적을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흔히 불평등을 얘기할 때 지니계수를 쓰는데요. 지니계수는 0에 가까울수록 평등하고 1에 가까울수록 불평등한데요. 우리나라 면적으로 따진 개인 토지 세대의 지니계수는 0.914고요. 가액으로 따진 지니계수는 0.809입니다. 1960년대 우리나라의 토지 소유 지니계수는 0.3이었는데 굉장히 급속도로 불평등해진 것이죠. 한 60년 동안에.
그러면 이 개인만 이렇게 불평등한가? 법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법인의 대표가 회사입니다. 주식회사인데요. 우리나라에 20만 정도의 법인이 토지를 소유하고 있어요. 이 20만 정도의 법인을 열등분해서, 마찬가지로 열등분해서 한번 분위별로 살펴보면 1분위부터 9분위까지는 아주 조금 가지고 있습니다. 9분위도 사실은 3.7%, 4.9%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10분위로 오면은 갑자기 92.5%, 가액으로 따지면 89.2%의 토지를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법인의 토지 소유 집중은 훨씬 심하죠. 이 법인에 여기에 뭐가 들어가 있겠습니까? 재벌 및 대기업이 여기에 들어가 있겠죠. 이렇게 토지 소유가 극도로 불평등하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직접 경험하고 있고 수치상으로도 드러나는데요. 그런데 이 부동산 토지 소유가 불평등해도 거기에서 나오는 소득이 얼마 안 되면 불평등에 별로 영향을 미치지 않는 거라고 할 수 있죠. 그러나 부동산 토지에서 나오는 소득이 상당합니다. 그 소득만, 토지 부동산에서 나오는 소득만 보면 제가 여기에는 실지 않았는데 한 400조 원 정도가 되는 부동산에서 발생하는 소득이 생기는데요. 특별히 거기서 불로소득만, 토지 불로소득만 따로 빼서 계산을 해보면, 추산을 해보면 2018년만 해도 327.6조 원, 이거 굉장히 보수적으로 계산을 했습니다. 추산을 했습니다. GDP의 20.0%의 불로소득이 생겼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불로소득은 아시듯이 매매 차익과 보유했을 때의 매입가의 이자보다 높은 임대 수입, 이것이 바로 불로소득인데요. 이 불로소득이 매년마다 GDP의 20% 이상이 발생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이 불로소득을 누가 차지했을까요? 예상하시듯이 토지를 과다하게 보유하고 있는 개인이나 법인이 차지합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확인하고 넘어가야 될 것은 뭐냐면 불로소득이라고 하는 개념입니다. 불로소득이라고 하면 왠지 노력을 하나도 안 했을 것 같은데 이것은 사실은 개인적으로는 다 노력을 합니다. 법인이든 개인이든 경제주체는 다 토지를 알아보러 다니고 집을 알아보러 다니고 또 좋은 정보를 얻어내려고 하는 그 노력이 개인적으로 보면 노력인데, 사회 전체적으로 보면 그 노력은 무슨 부를 창출하는 GDP를 증가시키는 행위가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아무리 열심히 해도 GDP 1도 증가하지 않습니다. 극단적인 예를 들어서 대한민국의 생산 가능 인구 전체가 아침부터 밤까지, 밤늦게까지 다 땅을 알아보러 다닌다라고 하면 GDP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1도 증가하지 않겠죠? 땅값만 올라가고 토지 있는 사람은 더 부자가 되고 토지 없는 사람은 더 가난해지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불로소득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누군가 이익을 보면 누군가 손해를 본 사람이 있게 되는 겁니다. 이것만 보면 우리는 대한민국 불평등의 주범은 토지이겠구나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불평등뿐만 아니라 토지라고 하는 것은 경제 비효율, 생산을 위축시키고 생산에 부담을 주는 바로 또 주된 이유라고 하는 거예요. 이 그림을 보면은 우리나라의 비금융법인, 금융회사가 아닌 일반 제조업이나 서비스업 회사가 매년마다 토지를 얼마나 구입하냐면 한 40조 원에서 50조 원 가까이를 토지 순구입했습니다. 예, 순구입입니다. 매입하고 빼기 매각, 그걸 순구입이라고 하는데, 근데 이게 빨간색은 뭐냐면 개인이에요. 개인은 땅을 열심히 팔고 있고 법인은 계속 땅을 사들이고 있는 형국입니다. 이걸 보면서 그러면 법인이라고 하는 건 생산활동하니까 생산활동에 필요해서 땅을 우리가 소유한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다른 자료를 보면요, OECD 다른 나라하고 비교해 보면 우리나라가 법인이 토지 구입에 쓰는 그 비중이, 비율이 한 10배는 더 많이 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땅값이 비싼 것을 감안하더라도 너무 많은 돈을, 비용을 토지 구입하는 데 들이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은 바로 투기 행위입니다. 그럴싸한 말로 지대추구 행위라고 우리가 부르죠. 예, 이 지대추구 행위는 경제 혁신과 거리가 멉니다. 사실은 법인, 회사라고 하는 것은 기술 혁신을 하고 경영 혁신을 해서 더 좋은 상품, 더 좋은 서비스를 제공해서 그것을 통해서 이윤 추구를 해야 되는 것이 정상적인데, 이런 행위는, 토지 투기 행위는 오히려 경제를 전체를 더 병들게 하는 것이죠. 그럼 법인만 그렇게 하느냐? 개인도 그렇게 합니다. 개인은 주로 주택에서 투기를 하죠. 이 그림을 보시면 상위 1% 평균 주택 보유량이 2008년에는 3.5채였습니다. 근데 2018년에는 7채로 늘어납니다. 배로 늘어납니다. 우리가 항간에는 새로 주택을 공급을 해도 대부분의 주택을 유주택자들, 자주택자들이 소유하는 거 아니냐라고 우리가 많이 의심을 했고 또 신문지상에서도 그것을 많이 봤는데 실제로 다주택자들의 비율이 늘어났고요. 그리고 상위 1%의 주택 보유량이 2배로 늘었습니다. 이렇게 개인과 법인이 투기를 하는데 이 투기의 이유는 뭐냐면 심심해서 하는 게 아니라 불로소득을 노리고 하는 것이죠. 만약에 매매 차익도 별로 안 생기고 보유하고 있을 때의 임대소득이 다른 데 투자했을 때의 소득과 비슷하다면 투기를 굳이 할 이유가 없죠. 불필요한 집을 소유할 이유가 없고 사용하지 않을 토지를 자기가 법인이 소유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럼 이것을 어떻게 해결해야 되느냐? 결국엔 불로소득을 환수해야 되는데, 차단해야 되는데 가장 좋은 방법은 보유세를 강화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매매 차익에 강하게 부과하는 걸 양도소득세, 매매 차익에 부과하는 걸 양도소득세라고 하는데, 보유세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 매매 차익이 잘 발생하지 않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매매 차익이 발생하도록 놔두고 그거를 양도소득세로 추후로 환수하는 게 아니라 매매 차익이 안 생기게 하는 게 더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보유세가 바로 그렇습니다. 토지 보유세를 강화하게 되면 매매 차익도 잘 안 생기고 임대소득도 상당 부분 환수할 수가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보유세는 그런 특징이 있는데요. 이 보유세를, 토지 보유세를 강화하는 것 대신에 그럼 개인소득세나 법인소득세를 깎아주면 되지 않느냐, 그게 좋은 방법이 아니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요. 그게 바로 조세 대체입니다. 근데 제가 그거보다 더 좋은 방법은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기본소득형 국토보유세입니다. 왜냐하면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토지는 인간이 만들지 않은 천연물입니다. 또 토지 가치는 사회가 만들었습니다. 이 국민 모두는 토지 가치를 평등하게 누려야 할 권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보유세로 환수한 것을 기본소득으로 다 분배, 골고루 갓 태어난 아기부터 곧 돌아가실 노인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평등한 권리를 누리게 해주는 것이 실현 가능성을 가장 높일 수 있는 방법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거를 구체적으로 한번 디자인을 해보면요. 2018년도 통계치를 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의 2018년 민유지의 땅값은 시가로 6,100조 원 정도 되는데요. 이것은 정부가 이제 세금을 징수하기 위해서 공시지가라고 하는 걸 발표하는데 3,900조 원 정도 됩니다. 여기에 0.8%의 법정 세율을 곱하면, 0.8%는 왜 그랬냐면 시가 대비 0.5%여서 0.8%로 좀 낮게 잡아서 곱을 해봤는데요. 이렇게 하면 간단하게 31.2조 원의 국토보유세가 징수를 할 수가 있고, 그것을 전 국민에게 똑같이 나누면 60만 원가량의 1년 연 60만 원가량의 기본소득액이 발생하고요. 세대당 보면은 156만 원의 세대당 기본소득의 지급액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 토지를 한 평이라도 있으면 기본소득세를 내게 되는데, 과연 내는 것과 받는 것, 내는 것보다 받는 것이 많은 사람, 받는 것보다 내는 것이 많은 세대, 이것은 비율은 얼마나 될까? 궁금하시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걸 살펴보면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85.9%의 세대는 순수의 세대입니다. 그러니까 국토보유세로 세금을 내는 것보다 받는 게 훨씬 많은 것이죠. 85.9%는. 반면 14.1%는 받는 것보다 내는 게 많은 세대입니다. 85.9%의 세대에는 토지를 한 평도 갖지 않은 38.7%의 세대도 있습니다. 여기는 내는 것은 하나도 없고 받는 것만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85.9%, 만약에 언론이 공정하게 보도만 해준다면, 그리고 이 경제적인 이해관계로 만약에 지지 여부를 결정한다면 국토보유세라고 하는 것은 85% 이상이 지지할 수 있는 전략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국토보유세를 실시하게 되면 어떤 효과가 일어날까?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그대로입니다. 토지 때문에 발생하는 불평등이 줄어들 거다. 그리고 토지 가격이 안정이 되고 소득 분배가 개선이 되니까 경제가 더 좋아지겠죠, 당연히. 지가가 안정이 되면 사실은 신규 기업이 시장에 진출하기가 쉬워집니다. 중소기업도 생산을 확대하기가 쉬워집니다. 반면에 토지를 많이 갖고 있는 대기업이나 재벌은 부담스러워지겠죠. 또 각 경제주체, 개인이나 법인이다 투기 행위를 하지 않게 됩니다. 또 토지를 보유한 세대는, 보유한 개인이나 법인은 효율적으로 토지를 사용하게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재벌이 누리는 토지 불로소득의 양이 감소해서 재벌의 경제적 영향이 줄어들게 되죠. 그리고 신규 기업과 중소기업의 경제적 그 힘은, 위상은 더 올라가게 됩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 경제민주화의 가능성이 좀 더 올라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이렇게 하면 대한민국 국민이 대한민국 국토의 실질적 주인이라고 하는 것, 그 지위를 갖게 된다라고 하는 것, 그것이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흔히 우리 땅, 우리나라라고 하는데, 우리 땅이라고 하는, 우리 국토라고 하는 것의 실질적 주인이 국민 아니겠습니까? 기본소득을 국토보유세에서 배당받게 되면 이런 의식을 갖게 되고 더 나라에 대한 마음을 더 많이 쓰게 되겠죠. 예, 요약해보면 그렇습니다. 가장 좋은 기본소득의 재원은 천연물의 대표인 토지다. 그리고 토지에서 그 기본소득의 재원을 마련하게 되면 토지 때문에 발생한 불평등이 해소가 되고 또 생산을 위축시키는 게 아니라 생산을 더 촉진시킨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예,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